결승 패배 후 냉정한 제라드. 리버풀 이 포지션 반드시 보강해야. 스티븐 제라드의 리버풀은 미드필더 자리를 보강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리버풀은 이십구일 오전 네 시 프랑스 생드니의 스타드 드 프랑스에서 열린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결승에서 레알 마드리드에 영 대 일로 패했다. 후반 십사 분에 터진 비니시우스 주니오르의 골이 결승골이 됐다. 리버풀에서 칠백구 경기에 출전해 백팔십오 골을 기록한 제라드는 경기 종료 후 영국 매체 비티스포츠와의 인터뷰에서 조던 핸더슨과 제임스 밀너는 더 이상 젊은 선수가 아니다. 물론 그들은 여전히 이 수준에서 최고의 선수다. 그들은 계속 발전하고 더 많은 일을 하기를 원할 것이다 라고 말했다. 이어 그러나 리버풀은 앞으로 오 년, 육 년, 칠 년을 생각하면 미드필더, 여덟 골을 넣을 수 있는 미드필더, 두 배의 수치를 얻을 수 있는 선수가 필요할 것이다 라며 그들은 최전방 삼 톱에 크게 의존하고 있다. 디오고 조타와 로베르토 피르미노를 포함하면 최전방 다섯 명에 크게 의존한다. 하지만 리버풀은 항상 박스 안에 들어가 골을 넣을 미드필더가 필요하다라고 미드필더 필요성을 말했다. 영국 매체 미러는 리버풀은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에서 구십사 골을 넣었다. 그중 오십사 골이 살라, 마네, 조타를 통해 나왔다. 리그에서 파비뉴보다 더 많은 골을 넣은 미드필더는 없다. 파비뉴의 다섯 골 중 두 골은 페널티킥 득점이었다라고 전했다. 제라드는 이피엘을 대표하는 득점력 있는 미드필더 중 한 명이었다. 소위 말하는 미들라이커를 대표하는 선수였다. 이천팔 공구 시즌에는 공식전 마흔네 경기에 출전해 스물네 골 십삼 도움을 기록하며 자신의 득점력을 뽐냈었다. 제라드는 유씨엘 패배에 대해 리버풀이 너무 많이 잘못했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그들은 기회를 잡았을 때 냉담하고 무자비하지 않았다. 레알의 티보 쿠르투아 골키퍼는 최고의 활약을 보여줬다라며 틀림없이 리버풀은 다시 돌아올 것이다. 이번 경기를 통해 배울 수 있는 많은 경험이 있다. 이 경기는 인생 최고의 밤이거나 최악의 밤이다. 리버풀은 내년에 다시 모든 것을 할 것이다 라고 말했다. 영국 매체 미러는 리버풀이 다음 시즌을 앞두고 영입할 선수를 공개했다. 매체는 리버풀은 이미 파비우 카르발류와 계약을 확정했다라며 그들은 또한 오렐리앙 추아메니와 합의했다. 하지만 레알 마드리드에 뺏길 위험이 있다. 여름 이적 시장 때 다른 미드필더 옵션들과 연결될 것이 확실하다라고 덧붙였다. 마이데일리. 무단전제 엔제 배포 금지.